문득 보니까 비행기가 혹시 이렇게 날아갑니까?
맞습니다.
오, 금방 올 것 같은데 조금만 여기서 얘기 좀 해볼까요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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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와, 아시아나 광고 같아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.
저는 신월동에 살고 있는 40살 렬제라고 합니다.
불혹이시네.
그렇죠.
<laughs> 어떤 업을 갖고 계십니까?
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개발자는 아니고 회사 내부 운영하고 있는, 코로나 전에는 이제 저도 출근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거의 100% 재택근무?
운영. 네. 재택근무를 전후로 이 집이라는 공간이 의미가 많이 바뀌셨습니까?
네. 이사를 할 때 좀 생각하는 것도 바뀌었었어요. 공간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좀 바뀌었어요.
아, 네네네. 여기는 말씀해 주셨을 때 신월동이라는 곳이고 서울에서 제일 왼쪽에 있고, 그럼 왜 여기 살고 계세요?
일단 재밌게 신월동이요 그럼 못 알아들어요. 70%는 못 알아듣는 것 같고 70%한테 목동 옆이요 하면 알아들어요.
아, <laughs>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곳 중에 하나인데, 여러분도 들으시고 있다시피 굉장히 공항 근처인가 봅니다.
여기가 차로 안 밀리고 가면 김포공항까지 차로 15분 내로 갈 수 있어요.
아, 이거를 안 하고 얘기를 넘어갈 수가 없는 것 같은데,
그렇죠.
아, 이거 조금 이따 그냥 집 찍으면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이거 조금 있는 것 같아서. 어쨌든 그럼 여기 이제 사시면서 요런 건 이 동네 좋은데 요런 건 조금 아쉽다 했으니까.
이 위치가 되게 중간이에요. 여기가 지금 7호선 까치울역하고도 한 버스로 4정거장 되고 5호선 신정역하고도 한 6, 7정거장 버스로, 그리고 2호선 신정 네거리역도 좀 중간이에요. 2, 5, 7로 다 갈 수는 있는데 조금 거리가 애매해요.
트리플 역세권이죠. 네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이런 거는 진짜 조금 좋다?
이 앞에 공원이 크게 하나 있어요. 굉장히 넓고 굉장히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는 편이고, 좀 이따 영상 찍다 보면 한 친구가 나올 텐데 그 친구도 이사하고 되게 좋아하고 있고.
오. 저보다는 나이가 많고 렬제님보다는 나이가 어릴 것 같은 그런 곳인데요.
정확합니다.
<laughs> 그렇죠?
<laughs> 한 88년, 87년 약간 그 정도에 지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월세, 전세 혹은 매수한 것 중에 어떤 걸로?
전세로 들어왔고요.
전세로 들어오셨군요.
네, 한번 맞춰. 늘 하는 <laughs> 자취남님 퀴즈 시간.
한 3장?
오! 정확해요.
나 이거 기분 좋다. 이런 거 기분 좋다. <laughs> 아, 이거 얘기를 하게 되네. 기분 좋으니까. 아, 이거 왜 그래갖고. 오, 3억 정도 되는 그런 곳에서 재밌게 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 비행기 소리가 저희가 지금 촬영을 이제 이걸 시작한 10분 됐는데 제가 봤을 땐 3대 지나갔거든요. 불편한가요?
저는 이 비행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걸 인지하고 살았던 사람이라서 혼자 있으면 크게 못 느껴요. 이건 얼마 전에 저도 알게 된 소식인데 10시 이후로는 착륙을 못 한대요. 그래서 신기하게 그걸 인지한 이후에 이제 보면 10시 이후엔 정말 착륙이 없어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 방 구조가 하나,
방, 둘, 셋, 화장실, 그리고 저쪽에 다용도실.
거실, 주방, 주방, 거실이 있는. 그럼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일까요?
여기가 25평.
방충망이 있는데 방충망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?
문이 넓다 보니까 봄부터는 문을 열어놓고 살게 돼요. 환기도 굉장히 잘 되고, 그래서 웬만하면 열어놓고 살게 되니까 벌레도 들어오겠죠?
이거를.
웬만하면 이게 필요해요.
근데 갑자기 문득 보니까 비행기가 혹시 이렇게 날아갑니까?
맞습니다.
오, 금방 올 것 같은데 조금만 여기서 얘기 좀 해볼까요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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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와, 아시아나 광고 같아. <laughs> 네.
처음 이사를 하려고 할 때 이 개방감도 마음에 들었어요. 야경도 굉장히 좋아요.
날씨도 바로 확인할 수 있고.
그렇죠. 방충망 내리고 살다 보면 이렇게 지나가시는 게 <laughs> 느껴지니까.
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요. 아까 배달해 주시는 분이 저기서 있는데 미리 나가서 <laughs> 받아오시는 게.
네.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거죠. 약간 발걸음 소리나 이런 거를 듣다 보면 아, 우리 집 각이다.
네.
그럼 이제 나오는 거죠.
아.
<laughs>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로 안 좋은 점이 옛날 아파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한 6시 정도만 돼도 주차가 그냥 지옥이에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들어가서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예전에 이제 그 도배지와 이 몰딩들과 그 중에 첫 번째가 이 거울인 것 같아요.
옷 입는 걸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나가기 전에 한번 체크를 하고 싶다 보니 이 거울을 달게 됐죠.
네. 여기가 이제 신발장. 이 모자르셔서 여기 하나 더 하셨나 봅니다.
네, 제가 신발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거는 어머니 구두. <laughs> 네.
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<laughs> 네.
나오기 전에 뭐 신발을 신건 아니면 뭐 그날 기분에 따라서 뭐 향수를 뿌리건 들어오면 이제 손님들한테 야 뿌려 뿌려.
아.
<laughs> 안에 있는 친구 산책 가거나 여기에 담고 다니는 <laughs> 정말 나가기 전에 마지막 체크하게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여기 첫 번째 방이, 여기는 그러면 어떤 공간이라고 부르면 될까요?
업무 더하기 덕질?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사 오면서 생각을 한 게 분리시키자. 업무는 업무, 쉬는 건 쉬는 곳, 이런 식으로 좀 나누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집중도 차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여기가 이제 일단은
이사 오면서 방을 버리고 온 거예요. <laughs> 짐이 너무 많으니까 한번 좀 나도 덜어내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뭐 정리해서 그나마 제가 좀 좋아하고 좀 귀엽다 아니면 의미가 있다 정도만 남겨놓은 거예요. 타노스 장갑 있죠. <laughs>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사가지고 4만 원이었나?
네.
원래 10몇만 원? <laughs> 이랬는데 약간 친구들이 놀러와도 정말 너의 취향이 가득가득 있는 방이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라서
네. 뭐 정형화된 건 아니지만 그 30대 때의 자취와 한 이제 40대 정도가 됐을 때 그 자취가 다른 것 같아요.
저는 이번에 이사 올 때 제가 제일 중요했어요. 제가 뭘 좋아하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 좀 저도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.
이거 혹시 냉장고입니까?
가방들.
이게 뭐예요?
제가 올해 바디 프로필 한번 찍었었어요.
근데 원래 계획은 바디 프로필 찍을 때 요걸 아이템으로 찍어야겠다.
네. 아, 차고. 네네네.
근데 다음날 왔어요. 활용을 못했어요.
여기서 되게 수컷의 향이 되게 강하게 납니다. 정말 향이 나요.
이런 작품들도 제가 이사 와서 사게 된 거거든요.
네.
제가 좋아하는 약간 스트릿 브랜드 작가님 작품인데 이제 사게 된 거고, 이런 레고도 원래 샀었는데 이사 와서 조립하기 시작했고, 좀 더 꾸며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이런 공간들도 뭐 이런 신발들, 뭐 이런.
술들, 아, 이건 책들 이렇게 있고.
네. 그래서 아무리 버리려고 해도 이거는 못 버리겠더라고요.
네. 그리고 낯이 익지 이거? 아, 이거. <laughs>
이것도 제가 당근을 하려고 그랬거든요.
네.
안 나가요.
어디서 봤더라 했는데.
이것도 심지어 1회판이에요.
오, 와! 와! 이건 클린하고 퓨어한 채널이기 때문에. 아, 물론 이제 클린하고 퓨어한 잡지지만. 어쨌든. 야, 너무 낯이 익어 갖고 뭔가 했는데. <laughs> 알겠습니다. 얘네는.
마라톤 이런 운동을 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메달들이 이제 <laughs> 모아놓다 보니까 농담으로 이제 강도가 들어오면 이거 잡고 휘두르면 된다.
것 같고.
<laughs>
<laughs> 재택할 때 요렇게 쓰니까 너무 편하더라. 있습니까?
근데 저는 옷을 한번 갈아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씻고 옷을 한번 갈아입고 그러고서 이제 와서 이제 커피 가져와서 놓고 앉아서 이제 일을 시작한다. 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여기서 혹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있을까요? 이 방에서?
레고가 덜 맞췄는데
맨유 팬이신가 봅니다.
<laughs> 예, 근데 제가 12월에 가요. 가는 김에 보고 다시 조립을 하자.
네, 하시고 지금 내 상황에 혼자니까 뭔가 선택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최고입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.
어머니가 그래도 한 2달? 그 정도에 한 번씩 오세요. 어머니 침대 있고 옷이 어머니 옷도 있는데 <laughs> 저도 약간 좀 긴 옷들은 안에 <laughs> 넣어놓기도 하고, 이 방도 어머니 방 플러스 이제 주말에 가끔 그 아내에게 허락받은 친구들이 왔다.
근데 이제 쓰시는 네. 아, <laughs>
그 와이프 입장에서 그런 거지. 차라리 그 옷방에서 자고 와. 내일 아침에 그냥 해장하고 와.
재밌다.
차라리. 이 집이 제가 네 번째 사는 사람이에요.
네.
주인 사시다가 제가 첫 전세자예요.
네. 네. 네네.
집 컨디션이 옛날 그런 거 치고는 굉장히 좀 컨디션이 좋은 편이죠.
사신 편이죠. 그러면은 왜 이 집을 선택하셨어요?
이 집을 처음 보러 왔을 때 어? 옛날 내가 살던 그 집의 느낌이다. 약간 영향이 없진 않았어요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일단 화장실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은 네.
집주인분께서 좀 바꾸신 것도 있고, 전세로 들어오는데 제가 화장실을 엎을 수는 없으니까 친구들이 이게 왜 있냐고 이러는데 제가 좀 바닥에 물 있는 걸 안 좋아해요. 샤워를 하고 나면 저걸로 쭉쭉쭉 빼서 그냥 얻는 이 넓은 개방감을 놔두고 왜 내가 저걸 닦고 또 이건 또 빨고 빨고 나면 또 조립해야 돼요 이거.
네.
<laughs> 차라리 그냥 이걸로 슥슥 하는 게.
그럼요. 이게 훨씬 나니까.
이거는 뭡니까?
저도 머리가 좀 긴 편이긴 해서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머리 넘기는 용.
아, 그 머리띠처럼.
수건으로 몸 닦고 요거 잡아서 머리 넘기고.
모든 게 다 규칙이 있으시네요.
나는
혹시 이제 살면서 오, 좀 오래된 아파트니까 좀 이런 특징이 있구나라는 걸 혹시 느끼실 때가 있나요?
엘리베이터 고장이 좀 잘 나요. 가끔 약 오를 때가 사소한 고장이에요. 뭐 6층에 멈춰 있어. 문이 열린 채로. 1층에서 안 내려오네 하다가 이제 계단으로 걸어 올라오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6층에 한번 가봐요. 그럼 문이 열려 있네?
네네.
이래서 안 내려오나 보다. 그럼 포기하고 와요. 근데 1층에 있어.
오! <laughs> 맞아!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안방 겸 이제 이 친구의 집인데 이름이 뭡니까?
아, 그냥 어르신이라고 불러주셔도 15살이에요.
어르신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귀여워. 여기에 있는 이 옷의 용도는 뭡니까?
택배가 오거나 급하게 뭐가 왔으면 <laughs> 후드티 이렇게 입는 거보단 이게 빠르니까.
아, 그쵸, 그쵸. 굉장히 표현력이 좋으시네요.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이것도 집주인이 두고 가신 거예요.
아, 붙박이장. 아, 옷 정리 진짜 잘하신다.
제가 그런 구분을 하는 걸 좋아해요.
이 옷장이고.
여기는 좀 약간 그런 맨투맨, 뭐 후드 이런 것만 놔두고 청바지.
네네. 이런 게 있고.
여기가 반팔이랑
아, 축구 진짜 좋아하시네요.
오래된 유니폼들이 좀 있죠.
이야, 이거.
좀 간간히 모았는데 오래된 애들도 있고. 이거는 바비 찰튼 경이라고 그분한테 사인받은 유니폼.
이야.
예, 괜찮아요.
아, 그냥 괜찮나요?
예.
이야. 그 여기도
여기는 그냥 긴 옷이나,
옷장들 탁탁탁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여기도 침대는 있는데 모니터가 없는 게 구분하고 싶었어요. 불을 끄면 빛이 안 들어오거든요.
그 정도로.
그래서 이렇게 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
네.
그냥 잠에 딱 집중이 되는 느낌이라서.
생활 습관을 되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그게 당연해진 느낌? 좋다 해서.
알았어, 들어와.
아, 죄송합니다 선생님. 어르신 들어가세요. 냉장고를 두 개나 쓰시네요.
김치도 있고 뭐 과일이랑.
과일이랑 뭐 술도 있고.
예, 김치를 좋아해서 이제 먹다 보니까 어느 날 너무 쉰 거예요. 아, 이게 진짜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은 필요하구나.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는 게, 그 전 집에 옆에 나무가 큰 게 있었는데 이사실 때문에 그 나무 때문에 이 냉장고를 못 뺀다는 거예요. 주인한테 이거 두고 가겠다 그러니까.
네네.
그래서 이사로 왔는데 냉장고가 없잖아요.
그쵸. 네.
그러니까 최대한 하루 이틀 내에 올 수 있는 냉장고가 필요하니까 too much한 냉장고가 들어오게 된 거죠.
작은 것보다는 큰 게 낫습니다.
근데 별게 많지가 않아.
모든 게 다 제로, 프로틴, <laughs> 프로틴 스파클링 이런 거네요, 다들.
저도 헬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좀 이런 식으로 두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물론 저도 그냥 콜라가 제로 콜라보다 훨씬 맛있다는 건 알아요.
<laughs> 이야.
근데 웰치스 제로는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저도 이번에 바프 찍으면서 여러 가지 음료를 찾아다녔거든요.
오.
근데 그 중에서는 얘는 진짜 원맛하고 좀 많이 비슷한 것 같다.
예.
이거는 버터인데 버터를 이렇게 잘라두면 이제 필요할 거 할 때마다 하나씩.
네. 하나씩 꺼내서 쓰시고 밥을 해 드시나 봅니다.
예, 밥을 좋아해요. <laughs> 네.
밥과 김치를 좋아하시는. 아, 이렇게 해서 소분해 놓고.
네.
이거는 뭡니까?
새우요. 이렇게 얼려놨다가 이제 약간 라면 같은 거 끓일 때 열어서 선물 받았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.
네. 아.
그리고 여긴 다들 끄덕거리는 <laughs> 닭가슴살들이죠. 저도 한번 살이 되게 크게 찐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좀 제 몸이 좋아진 걸 느끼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이 생활이 나쁘지 않은데? 가 된 거죠.
그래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.
네. 또 단백질.
하나 알려주십시오. 이거만큼은 내가 이 단백질 중에 정말 잘 먹고 있다.
네, 요거 그냥 그 물만 조금 넣어가지고 아침에 미숫가루 먹는 기분도 들고 맛도 좋아요.
네.
출근을 하시는데 좀 급하게 나가야 된다 그러면 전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
네네.
이거 두 개는 필수죠.
아, 무조건 있어야죠. 오케이.
근데 이것도 잘못됐어요. 4인 가구엔 적당한 크기인데 특히 혼자 1인 가구 분들은 어느 정도 크기 이렇게 흔들 수 있는 그 정도 있잖아요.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이쪽으로 하면 여기가 다용도실인 거죠? 네.
이건 세탁기인데 건조기는 또 저기 있어요. 이게 저도 맨 처음에는 여기 놔둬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서 오니까 이 높이가 안 맞는 거예요.
네.
설치 오신 분들이 이제 옛날 아파트들이 이제 물 내려가는 동파 이런 위험이 있어서 세탁기를 베란다에 두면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네네. 그래서 가면은, 아, 근데 이거 이제 드디어 얘기를 해보는 것 같은데 지금도 방금 비행기가 하나 지나갔는데 이게 얼마를 주는 겁니까?
이걸 지원해주는 지역들이 정해져 있는데 6, 7, 8월인가를 살면 11월, 12월쯤에 6만 원씩 해서 18만 원 정도.
왜 여름만 줘요?
문 닫고 에어컨 피는 비용은 해줄게. 겨울에는 어차피 문 닫고 살고. 그래서 이것도 지원이에요.
그러니까 에어컨을 줘요?
지원해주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아마 그게 없어졌을 텐데 그 기간 동안 지원을 해주는, 그래서 이것도 집주인이 두고 가신 거거든요.
<laughs> 진짜. 네. 우와, 쫀다.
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지원이에요.
아, 그러니까 소음을 막아야 되니까.
그렇죠.
그러면은 다시 선택할 수 있어요. 지원 받으면은 뭐 그래도 살만하네 느낌입니까? 아, 이제 살아보니까 이걸 지원 받더라도 다른 데 가는 게 낫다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?
저는 괜찮아요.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동네에 거의 한 20년 넘게 살았으니까 여름에 문 다 닫고 에어컨 틀면 되니까 음악 틀고 일하고 그러면 별로 못 느끼 이상한데.
네. 아, 그 정도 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베란다 쪽이에요. 아, 그러네. 여기 세탁기 올리고 싶다. <laughs>
딱 옛날 아파트의 그 용도로 여기를 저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개방감이 또 좋아서
우와.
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에서 관리하는 그 공원이거든요.
아, 구청에서 하는. 잠깐만요. 이게 무슨 일이람? 지금 저렇게 인조잔디가 있는 공원인데?
네. 5시 정도 되면 그 어린이들이 축구 되게 많이 해요. 특별한 일이 없으면 얘를 닫고 살긴 해요. 혹시나 해서 가봤거든요. <laughs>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, 우리 집.
네. 아,
그래서 평소에는 약간 요렇게 요러 정도 해놓고 살아요.
네. 그럼 이제 다시 들어가 주시면은 거실의 공간. 여기선 보통 뭐 하십니까?
뭐 넷플릭스를 보거나 아까 그 맨유 그거 보였다시피 축구, 야구 보거나 아니면 게임. 제 친구 지인도 이게 들어오면서 야 진짜 부럽다.
네.
<laughs>
어떤 걸 그렇게 부러워하셨습니까?
그냥 이거요.
이거?
이거.
요거?
네, 이것들.
<laughs>
그래서 보통 쉴 때는 거의 여기서 움직이지 않아요.
네.
축구 보다가 좀 돌리고 이제 아 하고 이러고 보다가 자고.
네. <laughs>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혹시 있으실까요?
어쨌거나 사람은 오시기 전에 정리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걸 좋아했지라는 걸 한 번 더 느끼는 계기도 되는 것 같아요. 과연 내 삶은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비춰질 것인가라는 <laughs> 아마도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지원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.
뭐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아 고마워.
고생하셨습니다. 달리는 커피에서 오는 샌드위치입니다.
커피. PPL 같은데.
아니, 받은 거 없고. 네. 여기서 아, 근데 이거 좋다. 여기 앉아갖고
네, 딱 그, 예.
너무 좋네요.